한밭제일교회는 평안할지어다. 한밭제일교회 모든 성도와 가족은 평안할지어다. 코로나 바이러스 사태 중에서도 우리 한밭제일교회 성도들을 보호하시고 또한 치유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께 모든 영광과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특별히 여러분, 이번 수요일 삼월 구일은 대통령 선거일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지키고 세우는 일에 이 투표는 우리 성도들의 기본 권리이자 또한 의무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이가 대통령으로 세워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서 또한 투표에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아울러 여러분, 세계적인 정세가 심상치 않습니다. 이미 잘 아시는 대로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인해 엄청난 피난민들과 또한 사상자들과 사망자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 전쟁이 종식되고 평화가 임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그래서 특별히 내일 주일 우리 한밭제일교회는 우크라이나 전쟁 종식과 평화를 위해 기도하면서 또한 우크라이나 백성들, 그 나라의 국민들을, 그 피난민들을 섬길 특별 헌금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예배당 입구에 보시면 특별기도 감사헌금 봉투 혹은 어떤 봉투에든지 우크라이나로 기재하셔서 특별헌금에 참여해 주십시오. 이 헌금은 현재 루마니아에서 피난민들을 돌보고 계시는 우리 김병범 선교사님에게 또한 우크라이나 지역에서 섬기시는 선교사님들에게 전달되어서 지금 피난민들과 또 우크라이나 지역의 교회와 성도들을 섬기는 일에 쓰여지게 될 것입니다. 이 어려움의 때 정말 하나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이 아니고서는 헤쳐나갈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이런 때에 더욱 적극적으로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또 이 땅의 전쟁 종식과 평화를 위해서 기도하며 후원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어지는 영상은 지금 현재 루마니아로 피신해 계시는 우크라이나 선교사 김병범 목사님의 영상 메시지입니다.
저희 교회 성도들을 혼자 놔두고 저 혼자 우크라이나를 탈출할 수 없어서 끝까지 버티다가 키예프에 미사일이 떨어지고 키예프 근교에 러시아 군대들이 진격해 교전이 벌어지는 위험한 상황 속에서 부랴부랴 황급히 지난주 금요일날 키예프를 탈출해 이 루마니아 국경까지 도착해 지난 월요일날 우크라이나를 빠져나왔습니다. 에, 아직도 우크라이나에는 에, 우크라이나를 빠져나오지 못하고 탈출하지 못하고 남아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분들은 현재 생필품과 의약품과 그리고 에, 에, 식료품이 부족해서 굶고 있는 상황입니다. 슈퍼마켓에는 슈퍼, 수, 식료품들이 없어서 구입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고, 또 폭격에 맞아서 부상당한 시민들과 그리고 우크라이나 군인들을 의약품이 부족해서 치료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 일에 저는 국경 근처에서 식료품과 의료품과 아, 생필품을 구입해서 우크라이나에 들어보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 생명을 살리는 일에, 참으로 긴박한 일에 우리 한밭제일교회 성도님들께서 힘을 낮추셔서 도와주시기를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